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일월 이일 새벽 네 시 삼십 분 Ra곰이 갑자기 팬심으로 김태영을 쓰고 싶다고, 특폼은 있는데 애플용 구종이, 구종인 투심이나 커터, 싱커 아무것도 없다고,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것도 없는데 팬심으로 좀 쓰고 싶은데 특폼 괜찮을지 한번 봐달라고 해서 보러 갑니다. 잠실로 갑니다. 임태훈 스탯 좀 올려주세요 형님. 임태훈 스탯을 올려달라고? 갑자기? 자 여러분, 여기서 내가 좋다고 해도 어차피 다들 쓰기 나름이에요. 애플용 구종 없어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다 쓰기 나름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상대의 타격 타이밍과 상대가 약한 구석 이런 걸 잘 파악하고 쓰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어느 팀이 미소를 짓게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어, 야, 양현종 흑컨 처음 봤어.
오늘은 타격하면 알아주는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
갑시다.
양팀 서로 치고받는 타격전이
자, 이거, 이거 스킵하지 마봐. 스킵하지 마봐. 한번 등장하는 거나 한번 보게. 등장하는 거 한번 보게. 스킵하지 말아봐봐. 라곰.
김태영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멋있게. 어, 수염 보소. 어, 간지 마. 자, 이렇게 애플용 구종이 없어요. 자, 지, 초구는 일 번 타자는 직구 투심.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어, 직구 평타는 치는데? 아, 직구 슬라이, 주, 직구 체인지업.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볼.
오, 체인지업 타이밍 잘 뺐는데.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스 빠집니다.
오, 야, 직구 평타 치는데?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볼입니다. 볼.
오, 이런 구석, 이런, 이런 구석에 꽂히는 직구, 그 다음에 체인지업 한번 보고 싶은데?
쓰리 앤 원. 투수 던질 준비. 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은 풀 게이지보단 확실히 게이지 좀 낮추고 던지는 게 좋긴 하겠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볼넷 이 루로 출루합니다.
오, 일단 직구 좀, 좀, 좀 더 보는 걸로. 오케이. 자, 이제 변화구 들어올 거예요.
투수 일 구 스트라이크.
이야, 슬라이더 좋다! 맞아. 옛날에 만들어진 애들은 특폼이 좋아. 자, 도, 도루 한번 뛰어보고.
원 스트라이크. 주자 뛴 밖으로 빠지는 이 루로
야, 도루 잘 잡는다. 야, 야, 제이의 강윤구 나오나요?
입니다.
이야, 포크볼 무난한데, 야, 슬라이더 진짜 좋았다. 근데 포크볼은 그냥 평타는 쳤어. 포크볼 좀 다른 궤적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커브는 그냥 좀 무난해. 근데 포크 평타 쳤고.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야, 슬라이더 좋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슬라이더, 직구가 기반된 슬라이더가 어떻게 들어오나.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볼.
오케이.
잘 골라내서 일 루로 출루합니다.
자, 이제 한번 여기서
투수가 아직 몸이 덜 풀린 것 같은데요.
가봅시다.
스트라이크 존부터 먼저 잡아야겠습니다.
투수 일 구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초구볼. 야, 공 빠르다.
볼.
여기서 슬라이더 꺾여 들어오면 뭐
원볼. 이 구 스트라이크.
나쁘지 않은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갑니다.
내가 요즘 타격감이 너무 잘 돌아왔어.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laughs> 내가 요즘 타격감이 미쳤어. 미안해. 미안하다. 내가 타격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그치, 볼배합하기 쉽지 않죠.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와, 체인지업 좋았어.
좋습니다.
과연 슬라가짐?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볼.
투수 빠집니다. 볼.
어, 커브, 몸쪽 커브 괜찮은데?
원 앤 투. 투수 공을 뿌리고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어, 포크 괜찮아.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어, 야, 슬라가짐 당할 뻔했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 공 멀리 날아갑니다.
컴퓨터로 이사만루 하려면 이렇게 가상키를 설정해놓고 게임합니다.
아웃! 됩니다. 아웃.
가상키.
투아웃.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양신, 양준혁 선수.
야, 슬라이더 괜찮은데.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팔백 홈런 일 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좋아요. 좀 더 노려보자.
아주 대단한 선수.
하단에 직구 맞았으니 잘 안 들어오겠지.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이 구 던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하단에 직구 한 방 맞았으니까 잘 안 들어올 거야.
볼.
그래도 노려보자. 변화구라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유간 안타.
어, 야, 직구 괜찮다.
삼루.
야, 공 좀 더 보게 아웃시키지 말지. 까비.
양팀 이닝 막 노아웃.
야, 괜찮은데?
종박 이종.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이름 뭐라고? 김태훈? 아, 김태훈 아니잖아. 이름 뭐라고? 이름 뭐야? 이름 뭐라고? 두산. 두산. 김, 누구라? 김태형? 야, 폼 괜찮아. 직구 되게 괜찮은데? 아, 구종 참 진짜. 투심이나 싱커 혹은 커터 뭐 이렇게 셋 중에 하나만 달려있었어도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직구랑 슬라이더 체인지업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포크볼이랑 체인지업 섞어서 던지는 볼배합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도루도 잘 잡고, 팔 강 구종 등급? 팔 강일 때 에스에이에이에이네. 오, 와, 확실히 슬라이더가 좀 좋긴 하네. 음? 아, 근데 중요한 건 우완이야. 사실 좌완이면 좀 모험 삼아 써볼만 할 수도 있겠지만 우완이라서 조금 나는 아무리 팬심이라도 나는 우완이라도 별로일 것 같아. 어, 이거보다 좋은 게 많아. 근데 팬심으로라면 아, 고민해볼 만한 것 같아. 근데 우완이기 때문에 나는 불펜에 우완, 우완밭에 구종 좋은 튼실한 아이가 많아서. 그렇지. 이거는 지금 아이고, 이용찬에 이재우에 원래, 원래는 여기가 누구야? 이용찬, 이재우, 홍상삼까지. 이거는 사실 제가 들어올 자리가 없다. 그지? 이름 뭐라고? 김태형. 이런 거는 라곰 이런 거는 친선할 때 써. 액플 할 땐 쓰지 말고 친선할 때 써. 친선할 때 넣어, 넣어가지고 막 구 이닝 친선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때 써. 그때. 아니면 나중에 뭐, 어, 사다리 게임 하거나 그럴 때 써. 두들겨 패줄게. <laughs> 꼭 그래야만 속이 후련했냐? <laughs> 해줄게. 직구 근데 되게 괜찮긴 했어. 녹화는 여기까지.